모두 모여라! 예배 시간이다! 주변을 정리해요. 성경책을 준비해요. 헌금을 준비해요. 핸드폰을 꺼요. 바른 태도로 예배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드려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세상을 사랑하사 아들을 주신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하나님 날 위해 예수님 보내주셨네. 내가 예배할 이유, 하나님 예배할 이유. 성령님 내 안에서 날 깨닫게 하시네. 내가 예배할 이유, 하나님 예배할 이유. 성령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성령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하나님 날 위해 예수님 보내주셨네. 내가 예배할 이유, 하나님 예배할 이유. 성령님 내 안에서 날 깨닫게 하시네. 내가 예배할 이유, 하나님 예배할 이유. 성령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성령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성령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성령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로마서 12장 18절 말씀. 오늘의 성품. 화해는 갈등으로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는 거예요. 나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서로 화해해요. 화해의 성품으로 깨어진 관계를 회복해요.
아, 이 어색한 분위기 진짜 불편해. 나만 잘못한 것도 아닌데 왜 내가 먼저 사과해야지?
둘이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걸? 무슨 일 있니?
사실 저희 좀 다퉜어요. 근데 누가 먼저 사과하기도 애매하고, 아, 또 뭐 이런 저런.
아하, 그렇구나. 화해하는 방법이 쉽진 않지. 자, 그럼 오늘 성경에서 화해를 어떻게 해야 할지 답을 찾아볼까? 출발! 형제를 살인하는 자뿐만 아니라 모욕하는 자들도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여라. 네? 말로만 한 건데도요? 하나님은 마음도 보시는 분이기 때문이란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드리기 전에라도 마음이 불편한 관계가 있다면 그 사람과 화해하고 오는 것이 먼저란다.
에이멘. 예수님은 예배만큼이나 관계가 소중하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 맞아. 예수님은 또 화해할 일이 있다면 그것을 미루지 말고 빨리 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어.
맞아요. 화해는 타이밍이 중요한 것 같아요. 시간이 지나면 더 용기 내기 어려워요. 또 화해가 이루어지기 전에 다른 사람의 판결을 받게 되면 결국 화해는 하지도 못하고 관계는 더 나빠지게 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믿음아, 생각해보니까 내가 평소에 너 놀리고 말로 상처 줬던 거 사과할게. 아, 나도 미안. 내가 먼저 약 올린 적도 많았는걸. 오늘 우리 서로 화해하고 용서하자. <laughs>
오, 감동인걸. 화해는 서로 마음을 열고 용서할 때 진짜 시작된단다. 지금 너희처럼 말이야.
지온아, 아까는 내가 미안했어.
아니야, 내가 더 미안했어.
<laughs> 그럼 우리 이제 다시 친구하는 거다.
그럼 당연하지.
너무 보기 좋다. 예전보다 더 단단해진 느낌이야.
그렇지. 화해는 관계를 더 튼튼하게 만들어주지.
우리를 용서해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 저도 먼저 화해를 청하는 사람이 돼야겠어요.
저도요, 저도요.
저도요, 저도요.
<laughs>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